우리는 왜 남을 도울까요? 이기심과는 거리가 먼 행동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생명은 이기심을 기반으로 진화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는 우리가 알고 있던 생명의 정의를 완전히 뒤흔드는 책이에요.
도킨스는 생명체를 단순히 동물이나 인간이란 개체 단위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유전자를 주인공으로 끌어올립니다. 즉, 우리는 유전자가 자신을 복제하기 위해 만든 생존 기계라는 거죠.
도킨스는 특히 자연 선택의 과정을 보면 자연 선택을 거쳐 진화해온 것은 무엇이든 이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겉보기엔 이타적인 행위는 실제로는 이기주의가 둔갑한 경우가 많다라고 말합니다. 이때 이기적이라는 표현은 유전자가 이기심을 갖는다는 뜻이 아니라 생존과 번식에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행동을 유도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떤 동물이 자기 새끼를 위해 목숨을 거는 것도 결국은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전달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거죠. 처음 들으면 꽤 충격적이죠? 하지만 도킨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우리는 유전자에 의해 만들어졌지만 그렇다고 꼭 유전자의 꼭두각시로 살아갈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뇌를 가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뇌는 유전자의 명령에 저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밈입니다. 밈은 문화적 유전자로 생각, 행동, 가치관 등이 사람들 사이에서 전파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남을 돕자, 기부하자, 환경을 지키자 같은 이타적인 생각들도 하나의 밈이 되어 세상에 퍼질 수 있다는 거죠.
도킨스는 책에서 우리에게는 우리를 낳아준 이기적 유전자에 반항하거나 더 필요하다면 우리를 교화시킨 이기적 밈에게도 반항할 힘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는 유전자가 설계한 몸을 가졌지만 그 유전자의 지시를 넘어선 새로운 가치와 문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저는 이게 이 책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책에서 흥미롭게 다룬 또 하나의 개념은 바로 종차별주의입니다. 우리는 인간이란 이유로 다른 종보다 더 중요한 존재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도킨스는 그 생각 자체도 다시 생각해보라고 말하죠. 왜 어떤 동물은 애완동물로 사랑받고 어떤 동물은 식탁 위에 오를까요?
도킨스는 종차별주의의 윤리가 인종차별주의의 윤리보다 확실한 논리적 근거가 있는지 나는 모른다. 단지 내가 아는 것은 그러한 논리에는 진화 생물학적으로 적절한 근거가 없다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시선은 우리의 도덕, 생명관, 그리고 존재의 의미까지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이기적 유전자는 단순한 과학책이 아닙니다. 이 책은 인간이란 존재, 이타심, 문화, 도덕 모든 걸 다시 보게 만드는 철학서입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저는 우리가 유전자의 지시를 무조건 따르는 존재가 아니라 그것에 저항할 수 있는 존재라는 점이 큰 위로가 되었어요. 도킨스는 말합니다. 유전자는 이기적일 수 있지만 인간은 그 이기심에 맞서 이타주의라는 밈을 퍼뜨릴 수 있는 존재라는 걸요. 그리고 어쩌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이타주의라는 멋진 밈을 계속해서 퍼뜨리는 일이 아닐까요?